샤워할 때 귀 뒤를 안 씻으면 생기는 무서운일. 샤워하면서 얼굴, 몸, 머리는 꼼꼼히 씻는데 혹시 귀 뒤는 그냥 지나치고 계시진 않나요? 잘 안 보이고 손도 잘 안 닿는 귀 뒤, 그냥 방치하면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놓치기 쉬운 귀 뒤쪽 위생에 대해 알아볼게요. 귀 뒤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곳이에요. 귀 뒤쪽은 땀과 피지, 각질, 먼지가 모이기 딱 좋은 구조예요. 게다가 머리카락에 가려지니까 그냥 넘기기 쉽죠. 하지만 이 부위를 방치하면 세균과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. 미국 피부과 전문의 카푸어 박사도 귀 뒤는 감염에 취약하다고 경고했어요. 매일 꼼꼼하게 씻어야 하는 이유입니다. 그냥 두면 패혈증까지 갈 수 있어요. 귀 뒤를 제대로 씻지 않으면 세균이 피부를 뚫고 들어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더 심각한 경우 세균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패혈증은 고열, 빠른 맥박, 호흡 곤란, 의식 저하까지 동반하는 무서운 전신 염증 반응인데요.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장기 손상, 심하면 사망까지도 갈 수 있는 응급질환입니다. 단순한 위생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. 귀 뒤 이렇게 씻어보세요. 비누 거품을 손가락에 충분히 묻혀서 귀 뒤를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. 샴푸로만은 부족합니다. 귀 뒤는 별도로 관리해줘야 해요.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안경 다리가 닿는 부분도 함께 닦아주세요. 이 부분도 세균이 쉽게 번식하는 사각지대랍니다. 귀 뒤 사소해 보여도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중요한 포인트예요. 하루 일 분만 투자해서 귀 뒤를 깨끗하게 씻는 습관, 오늘부터 꼭 시작해보세요. 매일 기분 좋은 마무리를 위해 귀 뒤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